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이적 이야기나 한 명의 스타 플레이어에 대한 뉴스가 아닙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정말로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농구장이 축구장으로 바뀌고 미식축구 경기장이 축구 팬들로 가득 차며 MLS 사무국 수장이 직접 나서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며 파격 보너스를 선언하는 상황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단 한 명의 이름, 바로 손흥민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미국 스포츠 산업 전체를 뒤흔든 손흥민 신드롬의 실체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원래 농구의 도시였습니다. 레이커스와 클리퍼스, 그리고 코비 브라이언트와 르브론 제임스로 상징되는 NBA의 심장부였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LAFC 유니폼을 입는 순간 이 도시는 완전히 다른 풍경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크립토닷컴 아레나 주변에는 축구 유니폼을 입은 팬들이 몰려들었고 경기 없는 날에도 LAFC 스토어 앞에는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 미국 현지 언론은 이제 라의 주말 풍경은 농구가 아니라 축구라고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의 데뷔 이후 LAFC 홈경기 평균 관중수는 리그 최고치를 기록했고 원정 경기 티켓 가격은 2배 이상 폭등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구단은 NFL 경기장이 아닌 NBA 경기장을 임시 홈구장으로 개조해 손흥민 경기를 유치하는 전대미문의 결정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농구장이 축구장으로 바뀌는 장면은 더 이상 비유가 아니라 현실이 되었습니다. MLS 사무국 커미셔너 돈 가버 회장은 손흥민 효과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리그의 기준을 바꾼 선수다. 그리고 이어진 발언은 미국 스포츠 역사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파격 선언이었습니다. 손흥민 영입에 기여한 LAFC 구단 프런트진과 마케팅 부서에 사상 최초로 특별 보너스를 지급하겠다는 발표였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손흥민 합류 이후 MLS의 글로벌 중계권 계약 규모는 급등했고 아시아 시장 시청률은 3배 이상 상승했으며 EA SPORTS가 선정하는 올해의 팀 후보에 MLS 선수가 포함되는 전례 없는 기록이 만들어졌습니다. 손흥민은 메시, 호날두, 음바페, 케인, 홀란드와 함께 같은 무대에서 경쟁하는 후보로 이름을 올렸고 이는 MLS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MLS는 더 이상 유럽 축구의 은퇴 리그가 아니라 전성기의 월드 클래스가 선택하는 무대라는 인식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변곡점의 시작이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유럽 축구는 언제나 냉혹했습니다. 선수에게도 감독에게도 기회는 많지만 인내는 없고 명성은 빠르게 쌓이지만 신뢰는 단 한 번의 실패로 무너집니다. 그리고 지금 유럽 무대에서는 그 잔혹한 현실을 상징하는 장면들이 연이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손흥민과 인연이 깊었던 지도자 라이언 메이슨의 몰락이 있었고 그 몰락은 역설적으로 손흥민이 선택한 길이 얼마나 정확했는지를 증명하는 장면이 되었습니다.
라이언 메이슨은 손흥민과 토트넘에서 함께 뛰었던 전 동료였고 은퇴 이후에는 지도자로 변신해 손흥민과 다시 한번 같은 유니폼 아래에서 호흡을 맞췄던 인물입니다. 선수 시절 두개골 골절이라는 치명적인 부상으로 26세라는 이른 나이에 은퇴해야 했던 그는 지도자의 길을 택하며 토트넘 아카데미에서부터 차근차근 커리어를 쌓아 올렸고 두 차례나 1군 감독 대행을 맡으며 차세대 지도자로 주목받았습니다. 유럽 축구계는 그를 젊고 유능한 전술가, 선수들과 소통할 줄 아는 리더로 평가했고 웨스트 브로미치 앨비언이 그에게 3년 계약을 안기며 정식 사령탑 자리를 맡긴 것도 그 기대의 연장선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부임 직후 메이슨 감독은 이곳이 나에게 완벽한 곳이라며 야망과 열정을 강조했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모든 대회를 통틀어 27경기 9승, 승률 33.3%, 리그 18위, 그리고 원정 10연패라는 불명예의 기록. 승격 경쟁은커녕 강등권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로 추락했고 결국 웨스트 브로미치는 더 이상 시간을 줄 수 없다는 판단 아래 메이슨 감독과 결별을 선언했습니다. 유망 지도자라는 평가도 토트넘 코치 경력도 두 차례 감독 대행이라는 이력도 유럽 무대의 성적 앞에서는 아무런 방패가 되지 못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지 한 명의 감독이 실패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유럽 축구는 세대교체와 전술혁신, 자본 경쟁이 동시에 폭발하며 감독들에게 그 어느 때보다 잔혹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리 카슬리, 하젠휘틀, 마이클 캐릭 같은 이름들이 차기 감독 후보로 거론되지만 그들 역시 결과를 내지 못하면 언제든 같은 길을 걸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유럽은 여전히 세계 최고의 무대이지만 동시에 가장 잔인한 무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손흥민의 선택이 다시 조명됩니다. 그는 유럽 축구의 이 모든 압박과 소모, 끝없는 경쟁 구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선수였습니다. 15년 동안 분데스리가와 프리미어리그, 챔피언스리그와 유로파리그를 누비며 세계 최고 무대의 정점까지 경험한 선수였습니다. 토트넘 주장으로 유로파리그 우승을 들어 올린 직후 그는 누구보다 더 오래 유럽에 남을 수 있었고 더 많은 제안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유럽에 남는 대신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그 선택은 도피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유럽 축구가 요구하는 끝없는 소모전에서 벗어나 새로운 무대에서 축구 인생의 두 번째 전성기를 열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언은 단 한 시즌 만에 완벽하게 증명되었습니다. 적응 기간이라는 말조차 무색하게 정규 시즌 10경기 9골 3도움, 플레이오프 3경기 3골. 데뷔 프리킥 골은 MLS 올해의 골로 선정되며 메시를 제쳤고 EA 스포츠가 선정하는 올해의 팀 후보에 이름을 올리며 세계 최고 공격수들과 같은 무대에 섰습니다. 유럽에서는 젊은 지도자가 성적 부진으로 경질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지만 미국에서는 손흥민이 리그의 얼굴이 되고 구단의 중심이 되며 도시의 스포츠 문화를 바꾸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유럽 무대에서 감독과 선수는 언제든 대체 가능한 부품처럼 취급받지만 MLS에서 손흥민은 리그의 방향을 결정하는 핵심 자산으로 대우받고 있습니다. 이 대비는 단순한 환경 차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축구 산업의 중심축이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이며 손흥민은 그 변화를 가장 먼저 읽어낸 선수였습니다. 유럽이 여전히 최고 수준의 무대인 것은 변함없지만 그 무대는 이제 더 이상 모든 꿈의 종착지가 아닙니다. 손흥민은 유럽을 떠나면서 몰락한 것이 아니라 유럽을 떠났기에 더 큰 영향력을 얻게 된 최초의 슈퍼스타가 되었습니다. 라이언 메이슨의 몰락은 유럽 축구가 얼마나 냉혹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 되었고 손흥민의 성공은 그 냉혹한 무대 바깥에서도 축구의 정점에 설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같은 유니폼을 입었던 동료였지만 지금은 전혀 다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갈림길의 끝에서 손흥민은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으로 우뚝 서 있습니다. 손흥민은 MLS 데뷔 시즌부터 리그를 지배했습니다. 정규 시즌 10경기 9골 3도움, 플레이오프 3경기 3골, 데뷔 프리킥 골은 팬 투표 43.5%라는 압도적인 지지로 MLS 올해의 골에 선정되며 메시를 제쳤습니다. 그리고 EA SPORTS가 선정하는 TOTY 후보 55인에 포함되며 세계 최고 공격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손흥민을 단순한 축구 선수로 분류하는 것이 맞는지조차 의문이 듭니다. 그는 팀을 바꾸는 선수가 아니라 리그를 바꾸는 존재입니다. 도시의 스포츠 문화를 바꾸고 시장의 흐름을 바꾸며 팬들의 주말 풍경을 바꾸는 인물입니다. 농구장이 축구장으로 바뀌는 장면, MLS 커미셔너가 직접 나서 보너스를 선언하는 장면, 전 세계 최고 공격수들과 같은 무대에 서는 장면, 이 모든 것이 한 선수로 인해 현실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선택받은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선택의 기준을 바꾼 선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순간은 훗날 MLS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농구의 도시를 축구의 도시로 바꾸고 MLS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손흥민의 전대미문 행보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더 빠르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축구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